엘리란 제사장은 사실은 목이 부러져 죽은 종입니다. 나중에 폐역한 종이죠. 하나님 앞에서. 그러나 뭐 그게 그렇게 사실은 뭐 특별한 범죄하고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엘리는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한나란 이 여인이요, 엘리란 제사장을 인정했다는 거죠. 왜냐하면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종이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한나가 이 엘리란 주의 종이 그에게 들려주는 그 얘기가 굉장히 불쾌한 얘기예요. 왜냐하면 기도로 온 사람에게 술 먹었다 하니까. 우리 권사님, 집사님 막 기도하고 이랬는데 제가 집사님, 권사님 혹시 술을 드시고 온 거 아닙니까? 왜 그래 오늘 그렇게 합니까? 여러분, 이건요 굉장히 불쾌한 얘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런 말을 지금 마음이 괴로운 여인에게 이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근데 저는 이 한나란 여인이 한 행동이요, 놀라운 행동이에요. 우리 15절 한번 읽어볼까요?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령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종을 악한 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다 하는지라. 예, 참 악한 여자 난 아닙니다. 내 마음에 원통 격분됨이 많습니다. 엘리가 그에게 얘기했습니다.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하는 것을 허락하기를 원하노라 하니 당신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이 없더라. 여러분, 이 저녁에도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는데 참 제가 성도에게 좀 무리한 요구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내 개인적으로 솔직히. 근데 우리 지금 저녁 기도도 나오시고 또 새벽 기도도 나오시고 우리 권사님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주의 종을 인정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바른 종이라면. 왜냐하면요, 하나님이 저 종을 세웠다고 생각할 때 제가 지금 하고 싶어 저녁 기도해야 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저도 제가 하고 싶어 하는 거 아니에요. 저녁 기도해요.
하나님이 저에게, 저도 좀 쉬고 싶고 오늘도 제가 하루 종일 일했습니다. 교회에는 할 일이 자꾸만 있어요. 이 한나란 여인이요, 이 엘리란 주의 종, 이분이 특별히 훌륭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세우신 종인데 이 종의 권위를 인정하지 아니하면, 만약에 그렇다면 나는 한나가 응답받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또 나아가요, 자기 자녀를, 자기의 아기를 낳자마자 그 애를 엘리에게 맡깁니다. 주의 종으로 이제 앞으로 키우도록. 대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한나란 여인이 참 대단한 여인이다. 여러분, 제가 목사가 되는 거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나는 배진기 목사님의 부름이었습니다. 이것을 나는 누구 앞에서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 부름이 없었다면 저는요, 직장 절대로 그만두지 않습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왜 목사님이 말씀하기다. 나는 언제가 우리 성도에게 확실하게 지금 주의 종들을요, 이 시대에요, 주의 종의 권위가요, 우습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저분이 세운 종이다 생각할 때는요, 여러분 순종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복 없습니다. 그래서 순종하려고 하니까요, 제 가슴 속에요, 기도 응답이 아니고 제 가슴 속에요, 저 기도를 하나님 듣는다는 말입니다. 제가 목사인데 무리하게 부탁하는 거 아니거든요. 우리 예수 믿는 거, 이거 정말 그 믿음의 내용을 다 여러분에게 부탁하면 아, 얼마나 힘들까 하고, 사실 성경의 내용보다도 주의 종은 사실은 조금이라도 성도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상으로 말하면 상 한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겨우 그 끝에, 아주 끝에라도 안 떨어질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요 최선으로 성도에 전하려고 합니다. 무리하게 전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는요, 제가 하나님이 정말 저를 기뻐하는 이유가 하나가요, 목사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직장 그만두고 우리 배진기 담임 목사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안동이라는 곳을 제가 왔습니다. 제가 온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남은 생에 살면서요, 이제 제가 성곡교회 또 얼마나 일할지 몰라도요, 제 다음 담임 목사님 또 오실 겁니다. 담임 목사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세요. 감동을. 응답 되겠다 안 되겠다 이렇게 내 가슴 속에 답이 와요. 답이. 예수 믿는 거요, 절대로 쉽지 않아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기뻐한다면 뭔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벗어난 거 아닌 것 같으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서요 가장 최고의 복을 받는 길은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보이는 주의 종을 정말 저분이 엘리같이 부족해도 그 말을 귀하게 듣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게 은혜 베푸기 원한다. 귀하게 받았어요. 하나님이요, 어떻게 한지 알아요? 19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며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이 중요한 얘기예요. 어제 그 정도로 하나님이 그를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정말 지금 생각해도 너무 아름다운 선택은요, 목사님의 부름 앞에 제가 그냥 나섰다는 거예요. 나섰어요. 그리고 정말 저는 오고 싶지 않는 안동 땅이었어요. 저는 개척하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그러나 담임 목사님이 안동을 가라, 분명히 이 장소까지 딱 정해고 놓았기 때문에, 장소도 심지어 제가 용상동에서 그런 사연이 있었어요. 용상동에서요, 여기 오라고 했어요. 제가 목사님이 말했던 장소 용상동에서 제가 개척을 시작한 겁니다. 자세한 것은 얘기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 성곡교회는요, 절대로 사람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저는 사람이 세운 주의 종이 아닙니다. 제가 서고 싶어 선 종이 아닙니다. 주의 종을요, 귀하세요. 제가 대접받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언제 대접받려고 하는지입니까? 제 가슴속에 감동이 와야 돼요. 감동이. 감동이. 저는 이제 그래요. 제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바라보는데 주님이 저를 바라보면서 감동하시겠나? 부족해요. 보이는 주의 종에게 충성하는 것은 쉬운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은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요. 그러나 보이는 주의 종에 충성하지 못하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순종한다고요? 어림도 없는 소리 하고 있어요.
보이는 주의 종. 그가 요구하는 것이 뭐냐? 우리 저녁에 좀 기도하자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기도하는 게 어렵습니까? 제가 기도하라고 해놓고 나서 저는 기도 안 한다면 저는 사악한 종이겠죠. 하나님은요, 이 한나란 여인에게 사무엘이라고 하는 위대한 인물을 태어나게 만드신 겁니다. 우리는 복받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는 게 아니고 더 중요한 것은요, 기도하는 그 마음의 자세입니다. 무조건 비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세를 갖냐. 한나가 하나님을 귀해야 하죠. 하나님, 내가 애기 가지면 제 욕심 가지는 거 아닙니다. 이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엘리의 그 불쾌한 말을 그대로 소화시켰습니다. 다. 그리고 겸손하게 언행했습니다. 목사, 여러분 이 땅에서 앞으로 여러분 이제 제 말고도 주의 종을 섬길 때요, 목사를 이렇게 귀하게 알고 섬겨주면요, 그게 복이 됩니다. 정말 복이 됩니다. 보이는 목사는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얼굴을 대신하는 겁니다. 다 찾아보세요. 민수기 6장에 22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그들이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여러분, 축복하면요 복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러분이 믿고 싶은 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저는 제가 믿는 그 주님은요, 저에게 자기의 모든 걸 내놓으셨어요. 근데 우리는 기도 한 번 다 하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저는 새벽기도 나오고 저녁기도 나오고, 이거 지금 전 제가 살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살려고. 우리 이 기도하고 살아납시다. 할렐루야. 우리요 이 땅에서 정말 복 받읍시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요 행복한 게 좋습니다. 나는 내가 우리 성도들이 교회 오면요, 내가 내 집보다 행복하다. 저는 교회가 그렇지 않았습니다. 교회 가면요 항상 목사님이 두렵고 두려운 자리가 항상 교회였어요. 근데 우리는 평안한 교회. 자, 그러더니 오늘 아까 막 뭐 먹고 싶다 그래서 제가 얼른 가가지고 수박을 사가지고 왔더니 이런 목사님이 없다. 우리가 목마르다 하니까 수박을 사준다.
성도들이 행복하면 됩니다. 저는 성도들이 행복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 땅에 살면서요, 우리는요, 아, 저는 성곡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게 참 행복하다, 그런 신앙성도 되기 바랍니다. 어쨌든 주의 종 부족하지만 또 우리 성도들 부족하지만 서로서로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면요, 하나님 복에 복을 더하시는 거예요.